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남양주의 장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옥자의 반찬을 찍기 위해서 제가 또 좋은 재료를 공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집이 있어요, 이런 거. 또 아버지 작업복 따뜻한 거 하나 또 사드릴까요? 또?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거 두꺼운 건 어떻게 해요?
이거 2만 원 드릴게요, 사장님.
아, 2만원. 아버지 또 추우니까 바지 하나 또. 네, 감사합니다. 네, 바지는 득템했습니다. 따뜻한 것 같아요. 아, 옷집이 많네요, 이렇게. 이런 것도 어머니가 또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앞치마 괜찮은데요, 이런. 사장님, 저 꽃무늬, 저 앞치마 얼마예요?
그거 25,000원인데 26,000원만 주세요.
<laughs> 생선집이 있어요, 생선집. 아, 양미리 어떻게 해요? 6,000원이요? 아. 어머니! 제가 왔습니다. 오늘 너무 추워요, 어머니.
와, 이게 추운데 또 왔어? 근데 왜 이렇게 보따리가 많어?
네?
왜 이렇게 보따리가 이렇게 많어?
엄마, 제가 또 누구겠어요, 엄마?
응?
옥제 반찬을 위해서 제가 오늘 옥제 반찬 재료를 공수해 왔습니다.
응. 응. 그래?
네. 일단 이거는 어머니가 옥제 반찬 열심히 하셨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선물이에요.
그렇지, 열심히 했지.
과연 뭘까요, 엄마?
글쎄, 과연 뭘까?
짜잔!
뭐야, 이거는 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여기는?
<laughs>
아, 이렇게?
네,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봐.
네.
응?
어떠세요?
아, 참나.
이게 요즘 핫해요, 엄마.
요새?
네.
근데 어때? 괜찮아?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뭔데?
오늘 마지막으로. 놀라지 마세요.
와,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laughs> 양미리예요. 제철 양미리.
양미리!
지금 한창 먹을 때거든요. 옛날에요, 저 어렸을 때 양미리 이렇게 졸여놨는데 제가 부뚜막에 앉아서 하나하나 다 양미리만 건져서 먹다가 나중에 무만 남겨놔서 엄마한테 혼난 적이 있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맛있었어요, 이게 옛날에는.
네네.
이걸 처음에 사왔잖아. 이걸 엄마가 소금 약간 넣고 뜬물에 이렇게 비벼가지고 씻었어. 씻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 한번 두세 번 씻고 그렇게 세척해 놓은 거야.
세척 이게 해놓으신 거죠?
그러면 이렇게 비린내가 좀 덜 나는 것 같아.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자, 한번.
알겠습니다.
항상 여기를 이렇게 잘라갖고 머리를 여기에 내장이 있어.
네. 내장이요?
이렇게 쭉 나와. 이렇게 이거 이게 쭉 나와.
아, 내장을 빼고.
이걸 빼야 돼. 그래야 씁쓸해지가 않아.
아, 씁쓸하지 않죠?
그럼 요 끝에를 잘라야지. 2등분으로 이렇게.
먹기 좋게.
지금 손질 다 했잖아, 승환아.
네.
네가 장날 가서 사서 그런지 요 알이 있잖아.
네. 알 있는 것도 있어요?
요 알.
오, 보인다. 알이 맛있잖아요, 엄마.
응, 알 들은 게 맛있어. 잘 사왔네 또 이런 거는. 근데 좀 약간 이건 잘 사왔는데 좀 이거는 좀 너무, 아니, 너무 꽃밭이라.
네. 왜 마음에 안 드세요?
일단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
아, 갑자기 그렇게 넘어가신다고요? <laughs>
저기 생강청을 만들었지 우리가.
그렇죠. 저번에 만들었잖아요.
생강 대신에 생강청을 넣으려고.
네.
배도 들고 저기 설탕도 들어가고 생강도 들어갔으니까 이걸 넣어도 되거든.
그렇죠.
이거 이렇게 넣고.
한 스푼 정도. 이거 완전 엑기스잖아요, 엄마. 저희 만든 거.
이게 더 진하고 괜찮아.
네.
이제 고춧가루
고춧가루 하나, 둘, 마늘 크게 한 스푼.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마늘 한 스푼, 두 스푼.
네.
마늘 많이 들어가 맛있어.
네.
그리고 이거 참기름 하나.
하나.
약간 단맛이 있어야 되니까 설탕.
설탕 한 스푼.
설탕 하나.
네.
물하고 간장, 진간장.
진간장하고 물 하나, 둘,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하고, 하나,
네. 간장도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정도 하고, 이따 간, 이거는 저기야, 액젓 하나.
1대1로. 네. 하나, 네.
이렇게 하고 이제 간을 봐갖고 모자라면 더 하면 되니까.
네. 네. 간을 보시고 있습니다.
약간 덜 저기니까 간장은 조금 더.
네. 하나, 둘, 셋.
일단 물을 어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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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슷.
네. 어슷어슷. 네.
똑바로 일정하게 안 하면 어슷.
네.
여기 물은 요 정도 넣고.
근데 네, 물을 넣고 조심하세요. 천천히.
양파, 고추 넣게. 파는 이제 썰어놓고 이제 마지막에 어느 정도 끓으면 이제 여기다 이렇게 넣어.
네. 양미를요? 아, 넣고
이제 이거 아까 소스 만든 거.
소스 뿌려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싱거우면 이제 약간 간을 더 하면 돼.
네. 네.
이제 간 보고 있다. 이제 이렇게 하고 한번 졸여보게.
네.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잠깐 졸일 동안 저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
그래 갔다 와. 응. 저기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저는 또 아들이 이거 앞치마를 사왔다 그래서 또 마음에 안 드는데 또 안 된다 그러면 나중에 안 사다 줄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 꽃밭이라고 그렇게 넘겼는데 또 해야죠. 또 어떻게 하겠어요. 아휴, 쟤는 좀 안목이 없는 것 같아요. 누구 닮았는지.
엄마 잘하고 계세요?
예, 예. 지금 졸이고 있어요. 이제 다 졸여진 것 같아.
네. 네.
어때? 여기다 이제 파로 마무리.
우와. 네.
마지막.
파로.
이제 완성.
와.
이제 불 꺼야지.
<laughs>
<laughs> 응?
어머니, 어떻게 오늘 세레스레 비법 있나요?
아, 세르세르 비법은 여기 생강을 넣어야 되는데 저번에 만든 저기 생강청 있잖아.
네. 네네네.
그걸 이용했어.
아,
그랬더니 맛이 괜찮네. 그 만들어 놓으니까 계속 요리에 생강 들어가는 요리에 넣으니까 괜찮더라고.
어, 예.
구독자 여러분들도요, 지금 양미리 철이거든요. 근데 양미리 고르실 때 배가 톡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 고르시면 그 안에가 알이 있어요. 그 알 되는 거 사시면 더 맛있어요.
아, 네네.
그럼 그런 거 고르셔갖고 저는 베란다에다 2, 3일 정도 건조를 시켜요.
네.
이렇게 널어놓으면 그 얼었던 그 물이 쫙 빠져요. 아니, 저는 이렇게 시간이 없어 바로 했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거를 이제 3일 동안 널어놨다 하시면 쫀득쫀득한 맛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바로 하는 거보다 그렇게.
물컹물컹한 그런 맛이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저한테 힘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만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내가 나의 앞치마 또 한 번 있네.
엄마, 왜 바로 벗으세요?
응? 아니, 끝났잖아 이제. 어머머머. 끝났는데 벗어야지 뭐.
아니, 마음에 안 드시나 보네.
왜? 응? 아니야, 꽃밭이야 그냥.
에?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게.
네?
이렇게 해갖고. 옛날 맛이 나네.
그래요? 맛있어요?
맛있어. 딱 맞아.